공군이 다가올 미래 안보 상황에 발맞춰 대비하고 하늘과 우주를 포함한 전 영역 작전을 주도하는 미래 우주공군이 되기 위한 방향을 수립하고 제시하는 기관을 마련했습니다. 정비형 기자의 보도입니다.
공군이 임인년 새해 시작과 함께 혁신적이고 도약적인 발전을 추진하기 위해 미래기획센터를 신설했습니다. 센터는 병력자원 감소와 코로나19 같은 비전통 위협 증가 등 급변하는 안보 환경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미래정책 전략을 수립하고 미래 우주공군으로의 방향을 제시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공군 미래 발전을 위해 기존 분야별로 추진되었던 정책과 노력을 결집하고 국방부 합참 등 상급부대뿐만 아니라 민간 산학연 등과 다양한 기관 협업 네트워크를 구성하여 공군의 미래를 설계함으로써 미래 첨단 항공우주군으로 향하는 공군의 청사진을 제시하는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센터는 미래기획팀, 신기술융합팀, 무인체계정책팀 크게 3개 부서로 구성돼 있습니다. 먼저 미래기획팀은 공군 미래정책과 전략개발, 추진 방향을 정립하고 시행합니다. 지휘부 미래정책을 보좌하고 공군 기본정책서를 작성하며 한국판 뉴딜과 퀀텀 5.0 등을 주관합니다. 신기술융합팀은 인공지능과 과학기술을 적용한 공군 발전계획과 제도, 지침을 수립하고 시행합니다. 4차 산업혁명 기술 기반의 공군 연구개발 발전 방향을 수립하고 지능형 스마트 부대 구축과 확대 업무를 수행합니다. 무인체계 정책팀은 유무인 복합체계 운영 개념을 정립 발전시키고 공중과 지상 무인체계의 장기 발전 계획 수립과 정책 개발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아울러 로봇과 자유무기 체계 등 운영 개념을 정립하고 발전시키는 역할도 수행합니다. 공군은 미래기획센터 설립을 시작으로 뉴스페이스 시대를 선도하는 우주공군으로 도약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정비영입니다.